그리고 열을 가해서 들어갈 때 황은 120도 이하에서는 안 녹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사용 목적이 있는 건가요?
살균제도 되고 살충제도 되고.
사용 목적, 살충제, 비료.
예, 살충제에 들어간 물질들은 무더고 뭐더고 혼용돼 가면 살충제가 되고, 무슨 물질이고 무슨 물질로 될 때는 살균제가 되고, 무슨 물질을 쓰면은 충이나 모독이 기피제 효과를 쓸 수 있고, 그런 이제 방식으로 저희 터득해본 결과 맞아떨어져서 계속 그렇게 하고 있으면서 자꾸 저 역시도 노하우를 다시 한번 더 생각해보고 찾아보고, 그래서 일기장이 좋더라 하는 것을 저는 항시 얘기를 합니다.
유기농 자재가 되는 건가?
유기농 자재보다도 더 좋다고 저는 생각.
그 오메가 3 쌀이에요.
예.
100g당 그 뭐 5mm에서 9mm 함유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
뭐 예를 들어서 다른 제품하고 비교했을 때가 뭐 예를 어떻게 비교를 했을 때 지금 100g당
예. 좀 특허를 받고 이렇게 지금 해 나왔습니다만, 쌀 분야에서는 그 한국식품연구원이나 연구소, 진흥청 연구사들이 말씀하신 얘기는 아직까지 세계에서 쌀에서 불포화 지방산 오메가3라는 성분이 나온 건 한 번도, 한 건도 없답니다. 그러니까 빨리 특허해가지고 세계 특허 출원까지 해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내가 그거 해봐서 뭔 필요가 있습니까? 나 아무 필요 없다고 그랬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농사는 오로지기, 저는 그렇습니다. 농사는 오로지기 농사만 지어야 합니다. 그래서 물건을 팔으라고도 안 팝니다. 우리 구례군에서 전부 다 활성화가 싹 되고 남은 다른 데 주려고 만들어 놓기는 많이 만들어 놓고 있으면서 지금까지 기계에 투자한 것 말고 약재 만드는 데 투자한 돈만 해도 한 제가 생각한 것은 한 5억 정도 들어갔지 않는가 그렇게 봅니다.
그러면은 그 쌀은 그 일반 쌀 대비 가격은 얼마나 높습니까?
저는 저 쌀이나 감이나 가격을 내가 정해서 팝니다. 근데 시중 가격에 비해서 친환경 쌀 지금 작년도에 보면 저는 지금 키로에 5,000원 밑으로 안 팝니다. 청와대에도 5,000원을 계약을 했었는데
지금 아니 죄송한데 지금 유기농 쌀에 키로에 5,000원씩 파시는 거예요? 유기농.
예, 저는요.
유기농에 오메가3 들은 쌀을 키로당 어저께 곡성에서 유기농 쌀을 35,000원에 파시던데.
예, 예. 예. 20kg예요.
아니 1kg에.
발아요.
발아현미고요.
발아현미.
발아현미인데 어쨌든 유기농으로 해서 뭐 발아현미라는 게 예, 이게 뭐 뒷작업이 좀 더 들어가는 거.
발아현미.